KBO 리그는 오직 티빙에서.
다이노스와 케이티 위즈의 주말 이 연전 중에 두 번째 마지막 경기를 일 번에 박민우, 이 번에 권희동이 올라와 있고요. 박건우는 오늘 지명타자 맷 데이비슨, 김휘집. 시즌 열일곱 경기 중에 열다섯 경기 선발 등판 이 승 이 패 사 점 구일의 타자 로하스 강백호가 있고요. 중심 타선의 김상수, 장성우, 문상철이 열일곱 번째 선발 등판 팔 승 사 패 삼 점 구구의 기록. 그렇죠.
예.
왼쪽 높게 멀리 비행하는 타구 좌중간 깊습니다. 솔로 홈런. 김휘집이 먼저 포문을 엽니다. 시즌 열한 번째 홈런, 이적 후에 여섯 번째 홈런을 때려내는 김휘집.
본인의 볼 카운트에서 본인의 스윙으로 정말 거침없이 돌렸습니다.
장성우에게 이 구를 던졌는데 빗맞는 장성우표 안타입니다. 장성우 선수 이렇게 오른쪽으로 정말 맥없이 친 것 같은데 안타가 되는 경우가 이강철 감독도 기대하고 있는 것 같고요.
그렇죠.
오, 공을 놓쳤어요.
어,
지금은 김형준 선수가 스윙을 타자가 하는 것 같아서 케이티가 승리를 했어요. 변화구를 때립니다. 높게 솟구칩니다. 이 타구가 우중간에 떴는데 장성우가 삼 루를 가기에는 쉽지 않은데 뛰었어요.
어.
홈 삼 루
느낌상으로 보면은 발끝이 들어가면서 무릎에 태그가 되니까 이 타이밍이 오, 아, <laughs> 팬들의 싸움이 될 수도 있으니까
아웃이에요. 아, 아웃입니다. 변화구가 바깥쪽으로 빠지면서 권희동이 볼넷 출루합니다. 삼 할 삼 푼 삼 리. 센터 쪽으로 정중앙 날아가는데 워닝 트랙 넘어갔어요. 박건우 시즌 열세 번째 홈런.
상대 전적을 말씀해 주시자마자 예, 초구를 첫 번째 타석에서 마지막 공 이 몸쪽에 삼진을 당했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살짝 높은 가운데서 볼이었는데 아주 자신 있게 승부를 봤습니다.
시즌 열세 번째 홈런, 쉰세 번째 타점. 예, 오늘도 즉석 사진기로.
곁들여져 있고.
자, 그런데 여기서 갑자기 볼넷이 원투 스윙 삼진.
어.
김시훈이 제 이깁니다. 두 번째 탈삼진. 승 일 타점 적시타. 기습 번트 들어갔고요. 어, 이루가 비어있는데 공을 잡으러 데이비슨과 김시훈이 들어오면서 일 루가 비었습니다. 내안타. 강했었던 로하스. 왼쪽 애매한 타구인데요. 삼 루수가 경계선에서 잡아냅니다. 서호철이 풀카운트 빠집니다. 주자는 만루.
오, 오.
어!
자, 피차 보크가 나오나요?
피처 보크예요. 피처 보크.
지금 주심 김선수 주심이 피차 보크를 어, 선호했는데, 자, 여기에서 왼쪽 다리 빼고, 아, 왼쪽 다리 빼고 약간 흔들리는 그 모습이 있잖아요.
음. 아, 그 장면.
예. 주자가 있을 때는 안 됩니다.
음, 김상수.
어.
반만 스윙을 했는데 페어볼. 페어볼입니다. 세 번째 아웃 카운트가
자, <laughs>
남았는데 투구하죠.
십 초나 남았는데 투구가 이루어져요.
어, 어려운 수비인데요.
어.
러닝 스로 일 루 아웃입니다.
어.
아, 그렇군요.
아. <laughs>
세이프군요. 세이프. 일 루 쪽 땅볼 막아냈고요. 이 루에 연결. 아, 그런데 여기서 글러브에서 흘러나갑니다. 삼 루 더블 스틸. 출발은 그다지 빠르지 않았는데 지금은 더블 스틸로 삼 루 이 루가 됩니다.
그렇죠.
명을 받았던 김형준이 변하고 충분한 비거리, 이 타구가 멀리까지 가면서 삼 주자는 태그업, 이 루자는 하프웨이를 섰다가 삼 루를 가진 못합니다. 투아웃. 한 점을 더 달아납니다. 김형준의 희생플라이. 쓰리 앤 원. 잡아당긴 타구가 일 루수와 이 루수 사이를 가릅니다. 선두타자 출루.
예.
올해 또 스무 개 이상 도루를 기록하고 있는데 지금은 번트를 냈고요. 투포 사이 투수가 잡아서 일 루에 연결. 권희동이 바로 지체 없이
예.
그리고 왼쪽에 안타. 삼 루 오, 미끄러져 넘어졌어요.
어.
홈으로 못 갑니다. 삼 루. 지금은 삼 루 돌다가 미끄러져 넘어지면서 홈으로 가질 못했습니다. 못했고요. 삼 루 돌다가 예.
아. 베이스를 밟기 전에 발끝이 한번 걸렸어요.
음.
예.
그러면서 황급히 삼 루로 몸을 날려 들어왔습니다.
그래도 베이스가 잘 밟힌 게 어, 다행입니다.
어, 그럼요.
예.
적시타. 결국은 득점권에서 해결하는 맷 데이비슨 삼 루의 볼 세이프입니다. 이번엔 케이티에서 비디오 판독 요청. 비디오 판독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안 하네요. 예.
예, 이 승 삼 점 공공 홀드 하나를 기록하고 삼 루 땅볼.
아.
자, 이 루로 가는데 원바운드 일 루, 일 루에서 일 루에서 아웃이에요. 어렵게 더블 플레이가 완성됩니다.
왼쪽 라인 안쪽에 떨어지면서 장타가 됩니다. 심우준 오늘 첫 타석에 안타, 두 번째 타석은 이 루타를 뽑아냅니다. 주자를 모아두는 건데요.
네.
어, 잘 봅니다.
아, 잘 보네요.
로하스의 눈이 높게 일 구부터 나갔는데 중견수 쪽에 높게 뜨는 평범한 플라이. 주자 움직이지 못합니다. 왼쪽 좌익수, 좌익수 따라갑니다만 키를 넘겨요. 김상수가 이강철 감독이 원했던 대로 적시타를 만들어냅니다. 삼 루 이 루 한 점을 따라붙습니다. 오 대 이.
자, 김상수 선수가 어, 단타 유형의 타자라고 생각하시면
김민수 선수, 예, 출산휴가 갔다 왔습니다.
시간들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박민우부터 상대를 하는데 이 타구가 그대로 빠져나갑니다. 오늘 박민우가 안타 두 개를 생산해냅니다. 지난해 발목 골절 부상을 입었었고요. 빠지는 타구, 그러나 바운드 이 루에 연결을 해서 아웃카운트는 만들어내는 심우준.
아, <laughs> 자,
그러면서 안타를 막아냈고요. 다시 한번 유격수 땅볼, 이 타구는 병살타로 돌아옵니다. 박건우의 병살타. 시즌 서른아홉 번째 등판입니다. 사 구 원순 이 점 구공 홀드 열세 개를 상대하고 있습니다. 오른쪽 타석에 로하스 왼쪽으로 보냅니다. 안타. 오늘 삼출루 경기 안타 두 개 볼넷 하나. 약간 비껴 맞았고요. 왼쪽에 떴습니다. 좌익수가 뛰어내려올 수 있는 충분한 시간이 있습니다. 권희동이 잡아내면서 아, 볼넷이에요. 반만 스윙을 하면서 땅볼이 됩니다. 여유 있게 서호철이 이닝을 끝냅니다.
어, 선발 투수였습니다.
그렇고 왼쪽입니다. 또 하나 날아갑니다. 멀리 갑니다. 담장 쪽 넘어갑니다. 김휘집이 왜 엔씨로 트레이드 됐는지 여실히 증명해 보입니다. 오늘 두 개 홈런.
벤자민 선수한테는 빠른 속구, 지금 박시영 선수한테는 약간 덜 꺾인 변화가 왔거든요.
권 선수의 시즌 서른다섯 번째 등판이고요. 일 승 육 점 삼구 원아웃입니다.
아하, 약간 틀어서 타이밍을 뺏어보려 했습니다만 공 그리고 칠월 들어오면서는 조금씩 안정을 되찾아가는데 중견수 쪽에 안타 그리고 출발이 빨랐던 박민우가 삼 루까지.
예. 유월 어, 예.
네, 상대의 지금 홀을 노리면서 풀 카운트. 우중간 깊숙이 보냅니다. 이 타구가 그대로 담장을 맞고 떨어지면서 삼 루자 걸어 들어오고 일 루에 있던 주자도 삼 루를 돌아왔습니다. 오늘 경기의 승부 홈에서 태그 아웃이에요. 일 루에 있던 권희동이 홈에서 아웃되면서 한 점만 올라갑니다. 칠 대 이.
예.
몸에 태그가 됐습니다.
자, 홍보에서 예.
데이비슨의 타구 짧아요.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에 떨어지는 안타.
어.
앞서 불러들이지 못한 점수를 데이비슨이 뽑아주고 있습니다. 데이비슨도 오늘 이 타점 경기 삼 승 오 패 이 점 칠구 십오 세이브를 기록. 에스에스지가 이곳 수원에서 주중 삼 연전을 갖게 되고요.
에스에스지.
아, 어려운 러닝 스로우 경기 끝나지 않습니다. 배트 끝에 걸리면서 왼쪽으로 솟구친 타구 좌익수가 뛰어내려오고 있습니다. 김성욱이 잡아내면서 케이티의 스물일곱 번째 아웃카운트. 최종 점수 팔 대 이. 엔씨다이노스가 금요일에 패배를 서력하면서 오 위로 올라섭니다.